안녕하세요 여러분, 쏘피입니다. 저는 지금 가족여행으로 치앙마이에 와 있어요. 동남아 여행이 오랜만인데 저는 이렇게 또 이국적으로 새해를 맞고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요즘 이렇게 동남아뿐만 아니라 일본, 미국 등등 다양한 여행지로 여행의 붐이 다시 일어난 것 같아요. 저도 23년 한 해 동안 일본, 샌프란시스코 등등 다양한 나라를 여행하면서 정말 행복한 한 해를 보냈는데요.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항상 가지고 다니게 되는 향기 아이템들이 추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행 다닐 때마다 꼭 챙기게 되는 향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록시땅의 필로우 미스트인데요. 정말 유명한 제품이죠. 여행을 가면 항상 잠자리가 이렇게 바뀔 수밖에 없기도 하고 미국이나 유럽처럼 먼 곳에 가면은 시차 적응 때문에 잠들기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특히 호텔마다 침구 향에 제가 좀 예민한 편이라서 조금만 찜찜하다 싶으면 잠에 잘 못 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럴 때 사용하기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향은 딱 마사지를 받으러 가면 아로마 오일을 고르게 한 다음에 그 향을 맡게 하고 relaxing 시켜주는 역할을 해주잖아요. 바로 그 향입니다. 화한 시원한 숲의 향과 오렌지 향이 은은하게 풍기는데요. 이 시원한 숲의 향이 탑의 petitgrain이라는 향입니다. petitgrain은 감귤나무에서 추출한 잎과 장가지에서 얻은 향을 의미하는데요. 시트러스 향 중에서 가장 맡기 편안하고 우리한테 가장 익숙한 향인 오렌지 향이 메인이라서 낯선 여행지에서도 relaxing을 시켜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베이스 노트는 장미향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생화의 느낌이 아니라서 아, 장미향이다 라고 생각이 든다기보다는 이솝의 로즈 향수 아시나요? 마치 그 향수에서 나는 듯한 아로마적인 장미의 향을 좀 더 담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솝의 로즈에 비하면 아주 가볍고 편안한 향이지만요. 지속력은 높은 편이 아니라서 은은하게 풍기는 향으로 밤에 잠들기 전에 사용하시면 거슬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었고요. 또 저는 이 제품을 섬유향수 대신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여행 와서 겉옷처럼 또 입어야 되는 제품에 칙칙 뿌려놓으면 다음날 또 그 옷을 입을 때 상쾌하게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아주 꿀템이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로우어스의 노워시 트리트먼트 미스트입니다. 일단 이 오로라 같은 제형, 너무 예쁘지 않나요? 모발을 찰랑이게 하는 진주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또 비주얼적으로도 너무 아름답네요. 예쁜 것만큼이나 또 만능인 제품인데요. 여행을 오면 물이 달라지기 때문에 머리를 감아도 계속 퍼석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호텔 드라이가 너무 약하거나 아니면 너무 뜨거워서 머리를 감고 나면 오히려 머리가 산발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도 반곱슬이라서 염색과 펌을 되게 자주 하는 머리인데요. 집에서는 헤어 트리트먼트나 헤어 세럼, 헤어 오일 같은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행 올 때는 그런 모든 제품을 바리바리 싸들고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행 올 때는 꼭 이 아이만 챙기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스프레이를 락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서 새거나 할 염려도 없이 여행에 올 때 챙기기 너무 좋은 제품이었고요. 이 제품의 원래 목적은 머리를 말리기 전에 사용하는 no wash 트리트먼트예요. 저는 머릿결이 항상 건조한 편이라서 머리를 다 말리고 나서도 이렇게 한 번씩 칙칙 뿌려줍니다. 그러면 헤어 오일을 바른 듯이 좀 더 건조함이 가라앉고 퍼석한 느낌도 훨씬 줄어들더라고요. 본래의 목적대로 미리 뿌리고 머리를 말린 뒤에 머리를 빗어주면 곱슬한 머리가 훨씬 차분하게 가라앉고 찰랑찰랑거리는 머릿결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향기! 딥티크의 롬브르단로 향과 비슷한 것으로 유명해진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 느낌이 있고요. 당연히 향수의 풍부한 향과 아예 같을 수는 없지만 여러 번 칙칙 뿌려야 되는 헤어 제품에 맞게 훨씬 은은하고 가벼운 꽃향기였습니다. 저는 향수 향과 헤어 제품의 향이 섞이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은은하게 풍기는 향이 오히려 저한테는 장점으로 다가왔고요. 생장미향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클래식한 장미향이라기보다는 달달한 블랙커런트처럼 과실의 달콤한 향이 강하게 느껴졌고요. 그 사이로 느껴지는 장미의 향이 신선하게 올라옵니다. 이 장미의 향은 헤어 제품이나 이제 바디 제품에서 상쾌하고 깨끗한 느낌이 들 수 있게 하는 장미향이어서 장미의 신선하고 물기 어린 느낌이 가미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달콤한 fruity floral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기템은 오드소피의 퍼퓸 핸드 세니타이저 바이올렛 포레스트 향입니다. 이 제품은 제 유튜브에 자주 등장하기도 했고 이벤트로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인데요. 꼭 여행 때뿐만 아니라 페스티벌이나 아니면 골프를 치러 갈 때, 야외 활동을 할 때 등등 항상 소지를 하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특히 여행을 다닐 때는 기내에서도 소지가 가능한 25ml 제품이기 때문에 비행기 안에서도 찝찝할 때 한 번씩 뿌려주기 좋은 제품이고요. 특히 동남아 여행 와서는 좀 날씨가 습하기도 하고 야시장 같은 데서 음식을 먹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유용하게 잘 쓰이더라고요. 향기 같은 경우는 무화과 향과 제비꽃의 향이 적절하게 어우러진 향이어서 이 향도 fruity floral 계열의 향이기 때문에 은은하게 손에서 꽃향기가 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제격인 제품이고요. 저는 이 제품을 야시장에서 음식을 먹기 전에도 사용을 하지만 먹고 나서 남는 손에 음식물 향을 없애기에도 정말 좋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행 다니실 때 하나씩 챙기시기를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여행을 다닐 때 항상 들고 다니는 향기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제 앞으로 시작되는 2024년에도 정말 무탈하게 다양한 곳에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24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지난 한 해 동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